안녕하십니까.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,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 경기도 의정부시 산곡동 아, 서광로에서 수리를 보내주셨어요. 아, 싱거 컨퍼런스 해외 직구 상품이 되겠습니다. 이게 해외에서 구입하신 기계인데요. 예, 모델 번호는 이제 칠육사공이라는 기계가 되겠습니다. 이 기계 이제 사용자분께서 이렇게 메모를 해 주셨어요. 되돌려받기 할 때 윗실이 끊어지면서 북실이 자주 엉킨다 그러셨어요. 그 다음에 바느질 속도가 조절하기 어렵고 소음이 심하다고 하셨고, 예, 바느질 땀이 고르게 박히지 건너뛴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모타 같은 거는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 건데, 어, 요 기계는 이제 고보, 어, shuttle lace complete이라 가지고 가마 회전축이, 예, 약간 틀어져 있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bobbin, bobbin case라는데 북집에 예, 손상이 있었습니다. 바늘로 찍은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실이 자주 엉키게 되는 기계죠. 그래서, 아, 요 기계, 아, 요 북집 bobbin case라 그러죠. 요 북집 유격을 정확하게 맞춰줘야, 아, 소음이 적습니다. 여기 두 개의 나사를 풀어서 북집을 빼내고, 그 다음에 예, 북집의 유격, 어, 정확히 맞춰줘야만이 소음이 줄어들게 되겠습니다. 네, 북집 유격은 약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정도, 요 정도 유격을 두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, 어, 가마 회전축이 틀어진 기계예요. 요 북집을 이렇게 이제 잠갔으면은, 아, 좀 이게 북집이 끼워주고, 그 다음에 요걸 이제 침판이라고 합니다. 요 침판은 여기 하나, 두 개의 나사를 풀어주고 북집 커버를 벗겨줄 수 있는 거죠. 제거해주고 면봉 같은 걸로 브러쉬나 면봉으로 청소를 수시로 해 주셔야 됩니다. 예, 수평 가마는 침판을 꼭 뜯어야 돼요. 요걸 두 개를 열고 그 다음에 북집을, 아, 끼워주게 됩니다. 실을 하축 기어 감아 틀어진 거 수리를 마쳤고, 보시는 것처럼 이제 북실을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재봉기의 가장 기본적인 게, 예, 북실을 감고, 그렇죠. 우측으로 밀어주고 요 스타트 버튼을 눌러줍니다. 북실을 감을 때도 속도를 빨리 하면은 요 실패가 이탈하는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속도를 서서히 천천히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요 기계는 흔들림이 적네요. 흔들림이 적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잡아 가지고는 조금 빨리 돌리셔도 됩니다. 이렇게. 네, 빠른 방송들을 기대하시기 때문에 아, 저도 마음이 급합니다. 요새는 쇼츠라 그래가지고 일 분에 이 재봉기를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어서, 예, 저도 답답합니다. 좌측으로 제끼고 가위로다가 실을 끊어줘야 되겠죠. 요 북집을 끼워줬으니까 요 방향입니다. 요렇게 끼워서 요 틈새로 걸어주고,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 다음에 요 심판 덮개, 요 북집 덮개를 끼워주고, 요걸 노루발이라 그러죠. 원터치 노루발이라 그래가지고 요 꼬리를 탁 치면 빠지고 내려주면 끼워지는 이런, 어, 편리한 기능입니다. 그러면 이제 실을 감았으니까 윗실을 끼워줘야 돼요. 일 번 오른손으로 실을 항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오른손 놓지 마세요. 왼손으로 당기면서 삼 번, 사 번 내려왔죠. 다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. 요걸 실채기라 그래요. 이 부분은 둘, 예, 자동 실끼기 장치, 바늘을 제일 높은 상태에 올려주고 그래서 끼워주면 돼요. 이거 뒤로 빼주면 되겠죠. 폴리를 손으로 돌려서 밑실을 걸어 올립니다. 부드럽게 올려지는 게, 아, 수리가 잘 된 걸로 보여집니다. 일단은, 어, 내려주고 폴리를 돌려서 바늘을 꼽아주고, 예, 직선 바느질이 되겠습니다. 조금 속도를 높여줘도 되네요. 그 다음에 후진하는 버튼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눌러서 스탑 해주고 아래실 위실 제대로 바뀌고 있네요. 네, 지그재그 사 번에 지그재그 바느질, 육 번 넓은 지그재그 바느질, 네, 삼중겹 지그재그, 세발뜨기 바느질. 네, 기계 흔들림이 없고, 예, 정상적으로, 예, 보시는 것처럼 바느질이 돼서 나옵니다. 아래실 위실, 아, 조정이 잘 됐고요. 어, 뭐, 메모해 주신 대로 바늘땀이 고르게 박히지 않고 속도 조절을 북실이 자주 엉키는 거, 되돌려 박기 할 때, 아, 윗실이 끊어진다고 메모를 해 주셨네요. 그러면은 다시 한번, 예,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, 요거는 이제 바느질 간격을 넓혀주는 거예요. 요건 지그재그 폭을 넓혀주는 거고, 예, 직선 바느질 속도 빨리 하고, 그 다음에 후진 버튼 눌렀는데, 예, 다시 한번 눌렀는데 또 한번 눌렀는데, 예, 실이 끊어지지 않습니다. 이게 수리가 잘 됐습니다. 예, 경기도 의정부시 산곡동 서광로로 보내지는 싱거미싱 컨피던스, 예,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속도 천천히 사용하시고, 이 디지털 기계들은 속도 빨리 하시면 안 돼요. 속도 천천히 하시고 중간 정도에 놓으시면 좋겠습니다. 너무 빨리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왜냐하면 수평가마의 단점이 속도 빨리 하면은 북집이 튀어나오는 수가 있고, 어, 옷감을 밀어주면은, 어, 잘 가고 있는데, 이제 이거 보세요. 요렇게 가고 있는데 빨리 가라고 손으로 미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럼 바늘이 휘어지면서 북집을 손상시키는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고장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, 예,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